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시장 방향성을 좀처럼 좀 알기 어려운 퐁당퐁당 장세가 좀 지속되고 있는데, 뭐 시장에 새로운 재료가 없으니까 좀 지루하다고 느껴진 시장입니다. 여러분 무리는 하지 마시고요. 좋은 기회가 왔을 때만 움직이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알멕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자, 오월달에도 특별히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특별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 꼭 받아가실 바랄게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알멕 주가의 흐름은 이렇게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왔다가, 자, 최근에 사월 십육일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길게 횡보 장세에서 드디어 오늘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거래량 실렸죠? 역대급 거래량 터져주면서 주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전일 대비 무려 자, 이십구 점 구일 퍼센트로 크게 급등을 했는데요. 특히 주가가 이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서 자, 육십 일 이동평균선으로 돌파를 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기관은 반면에 이십 거래일 대량 매도를 했다라는 점에서 일단 여러분 주의할 필요는 있겠죠. 다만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크게 이렇게 급등세를 보인 이유에 대해서 당장 많은 주주님들이 정말로 궁금해하셔서 질문 주시고 계시거든요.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미국의 상무부, 자, 상무부에서 이 한국산 등의 총 열네 개국 알루미늄 압출재 반덤핑 조사에서요, 대한 예비 판정 결과를 발표했는데 당스럽게도 자, 알멕만 유일하게 무혐의 판정받았습니다. 관세율이 제로예요. 영 퍼센트. 이렇게 적용을 받아서 이제 다시 한번 미국 이 대미 수출이 긍정적이다. 그러면서 가격 경쟁력도 확보하다 보니까 이게 고스란히 주가에 반영되면서 주가를 한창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알멕이 여러 기업 중에서도 관세를 적용받지 않는 다섯 개사 중에서 하나로 판정이 됐고요. 이번 예비 판정에서 한국산 알루미늄 압출재에 대한 덤핑 마진이 이 경쟁국에 비해서 낮은 수준으로 산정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알루미늄 압출재 업계에 대해서 직접적인 영향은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다? 이제 앞으로 전기차 부품 수출 업체 알멕이 관세율 영 퍼센트의 판정을 받은 이후부터는 충분히 향후의 대미 수출도 그렇지만 주가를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바로 상승 시그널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알멕은요, 이 대미 수출뿐만 아니라 미국의 반덤핑 예비 판정 결과로 인해서 관세는 당연히 면제를 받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유통주 이백만 주 품절주에다가 이 정도 여러분 재료라고 한다면 이제 주말을 보내고 나서 다음 주 충분히 최소 상 삼 방짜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다음 주도 충분히 달릴 거고요. 아마 이 정도 재료라고 한다면 저는요 오만 원대 충분히 지켜주면서 오만 원대 매물벽 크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육만 원까지도 여기 올라갈 수 있다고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주가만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 보면 훨씬 더 큰 기대감이 반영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알맥이 또 가지고 있는 이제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계약 관련권 내지는 모멘텀이 크게 부각이 될 텐데, 난 여지껏 그래서 그냥 이 알멕이라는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런 그런 분들 이제는요 확실하게 제가 이 종목 가지고 가면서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얼마에 팔아야 하는 것인지, 그리고 뭐 일 차 목표가를 포함해서 다 목표가 관련해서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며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미리 이 정보를 좀 확인을 꼭 한번 해보세요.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더 크게 갈 수 있을 만큼의 역대급 재료 여러분. 요즘은요, 자, 이렇게 충분히 시장과 관계없이 지수와 관계없이 이렇게 상승 재료가 나와줄 때 더 크게 주가 올라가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걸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도 아, 나는 정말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은 저 무료로 드릴 거니까 부담 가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종목명이 알맥이잖아요. 근데 알맥이라 남기시게 되면 바로 정보는 여러분한테 갈 겁니다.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뭐 하시면 돼요? 그렇죠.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셔야 돼요. 이제 주말이기도 하고 또 다음 주 월요일도 하루 쉰단 말이죠. 충분히 검토하고 대응할 수 있는 준비는 여유가 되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미국이 한국산 알루미늄 압출제에 대해서 반덤핑 관세를 부과를 했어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자, 여기서 알멕이 미국의 상무부 반덤핑을 뭐했다? 피하게 된 겁니다. 자, 미국 상무부가 한국산 등의 열네 개국입니다. 총 열네 개국의 알루미늄 이 압출제에 대해서 이 반덤핑 관련한 이 조사를 했거든요. 이 조사에 대한 예비 판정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이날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자, 미국 상무부는요, 한국 기업의 경우에 자, 알멕은 영 퍼센트, 여기에 뭐 신양은 이 점 사이 퍼센트, 덤핑 마진을 산정을 했고요. 이 상무부 조사 질의에 응답하지 않은 기업 무려 사십삼 점 오육 퍼센트를 산정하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알멕 주가가 이렇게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게 된 거고요. 다행스럽게 이렇게 미국의 상무부 반덤핑을 피하게 된 거죠. 이제 미국의 상무부 알루미늄 압출제 반덤핑 판정을 통해서 바로 알루미늄 전문 기업인 알멕이 무혐의, 여기에 따른 뭐가 있어요? 그렇죠. 반사이익 기대감이 있습니다. 왜냐? 영 퍼센트를 받은 회사가 총 백육십오 곳 중에서 여러분 다섯 곳에 불과한 여기에 좀 들어갔다? 굉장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이런 흐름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더 크게 갈 텐데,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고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여러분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면 당연히 지금처럼 크게 급등할지라도 한편으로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불안할 수도 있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온다는 보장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상 돌아오게 되면, 자, 이렇게 주가는 이미 박스권을 길게 형성하는 가운데 이미 돌파 시도를 했고 거래량 보면 이런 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 추세 신호입니다. 더 크게 들어 올릴 텐데요. 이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안 그러면 여러분 개인적인 뭐 예측이나 감, 뭐 아니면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볼 수밖에 없는 건데 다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보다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확실한 정보를 들고 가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는 반드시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뭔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망설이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실시간으로 특히 정보를 받고 싶은 분들은 빠른 문자, 바로 충분한 피드백도 가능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종목 이름이 알멕이니까 그냥 알멕이라 보내시면 돼요. 구체적인 내용도 여러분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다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따로 이렇게 남겨주게 되면 돼요. 제가 그 내용 다 확인하고요. 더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주말인데요. 주말 즐겁게 잘 보내시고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대박 나시고 꾸준하게 여러분 원하시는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월달 또 가정의 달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요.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오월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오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오월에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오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오천 퍼센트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매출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뭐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뭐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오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쭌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